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에서 한 마리를 잃으면 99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가지 않느냐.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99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또 어떤 부인이 은전 10잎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잎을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며 그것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지 않느냐. 그러다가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은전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우리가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그 비유 이야기 안에서도 어떤 경제적인 논리로 생각해보면 99마리를 그냥 놓아둔 채 한 마리를 찾으러 가는 것은 무모하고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일이고, 은전 10잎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잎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는 모습도 어떻게 보면 굳이 그것을 찾으면서까지 그 10개를 채워야 되는가, 어떻게 보면 욕심처럼 여겨지고, 그러나 그것을 이렇게 찾은 것으로서 또 나와 함께 기뻐해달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자기 중심의 어떤 기쁨만에 다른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좀 삐뚤게 이렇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에서 분명하게 하느님께서는 이와 같이 하늘나라에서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라고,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그 어떤 누구도 당신의 소중함에서 이렇게 예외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모든 일을 위해서, 어떤 한 사람을 위해서, 그 가운데 아주 보잘것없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당신의 모든 것을 전부를 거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고 하느님이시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언가를 이렇게 걸 때, 무언가를 이렇게 투신할 때 나에게 어떤 이익이 되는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라는 가치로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나에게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것들만이 아니라 나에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에 더 소중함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가치가 의미가 있다는 것이 다시 말해 어떤 이익적인 것, 물질적인 것에 있다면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고 뒷걸음치를 걷는 모습이겠지만 우리의 삶의 신앙의 어떤 삶의 중심을 의미 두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세상의 가치에서 하느님의 가치로 조금 더 나아가 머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가치, 세상의 방식의 것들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어떤 면에서 잃어버림이고 어떤 면에서 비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잃어버리고 비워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무언가를 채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어떤 그 모습 안에서 죄인들과 머무는 그 모습을 비판하는 모습에 함께하지 못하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것을 고수하고 자신의 것을 이렇게 지켜내고 싶은 마음에 더 열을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비워낼 수 없었고 잃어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그 어떤 것도 채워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바리사이 가운데 바리사이, 율법학자 가운데 율법학자라고 말하는 바오로 사도는 자신이 가져왔던 어떤 명예와 명성과 그 가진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을 만큼 하느님의 뜻을 더 의미 두었고 찾았으며 자신의 목숨을 내거는 선교 활동 안에서도 끊임없이 하느님께 맡기는 삶을 통해서 그런 삶을 추구하고 살았습니다. 그러기에 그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기쁨이었으며 그 충만함은 더 큰 행위로서 드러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도 우리 자신의 마음 안에서 인간적인 어떤 나의 위로와 어떤 인간적인 어떤 나의 어떤 욕심의 것들, 탐함의 것들을 찾는 삶이 아니라 끊임없이 비워내고 하나님의 것을 채워넣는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 가운데에서 진정 그 충만함의 행위를 드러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99마리를 놓아둔 채 한 마리 길 잃은 양을 찾아 떠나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어떤 이익과 어떤 정당함과 어떤 가치를 이야기할 때 내가 어디에 무엇을 두고 있는지, 더 큰 기쁨을 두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진정 비로소 우리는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라고 누구를 초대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함께함이라는 것은 바로 내가 진정 거기에 나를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는 기쁨이 작용할 때 분명 가능해지고 또 그렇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